세상에 곱지 않은 시선에 떠밀린 한센병 환자들이 마지막 닻을 내린 남도의 작은 섬 소록도. 섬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병원이요 800명 남짓한 주민 모두가 닮은 아픔을 가진 그곳에 한 노인이 있었습니다. 6.25 전쟁통에 남으로 남으로 줄지은 피난민 물결에 묻어내려온 후 아내도 자식도 없이 홀로 살아온 남자. 그가 한센병에 걸려 섬에 격리된 것은 20년 전이었습니다. 혼자 눈뜨고 혼자 일어나 뭉툭하게 굳어버린 손으로 혼자서 밥을 끓여 먹는 서글픈 나날.
할아버지 아침 드시네요. 설거지는 제가 해드릴게요.
하루 한 번씩 섬 복판의 큰 병원에서 오는 자원봉사자가 초라한 집의 유일한 마실꾼이었습니다.
할아버지, 방바닥이 이렇게 찬데 이불이라도 두껍게 덮지 그러세요.
아, 이불이 있어야 더 덥지.
아, 저거 이불 아니고 뭐예요?
에이, 저거는 안 돼.
할아버지의 오두막 선반 위엔 벌써 10년째 꽁꽁 여민 이불 보따리가 얹혀 있었지만 할아버지는 아무리 추워도 그걸 풀려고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아, 이불은 덮으라고 있는 거지. 신주단지처럼 모셔두면 뭐해요?
속 모르는 자원봉사자가 성화를 대자 할아버지는 하는 수 없이 이불 보따리가 신주단지가 된 사연을 털어놨습니다. 보따리 속에 든 것은 10년 전 병원에서 배급받았다는 담요 2장.
아무 때고 통일돼서 북한에 가게 되면은 동생들 주려고 아끼는겨. 내가 그날 못 보고 죽으면은 누구한테 부탁이라도 해서 갖다 줘야지.
해마다 장마철에 습기라도 차면 볕에 말려 소독까지 해가면서 10년을 간수해왔다는 담요 두 장. 그것은 할아버지를 살아있게 하는 약이며 할아버지가 세상에 남길 수 있는 유일한 유산이었습니다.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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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